무리하더라도 에이피 English Language를 웬만하면 그 수업을 십일 학년 때 커리큘럼에 넣어라. 그 literature 지문에서 저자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논리를 설명하는지 제가 다 이해가 되고 캐치가 됩니다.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Reading에 대한 전반적인 이제 설명 말씀드리겠습니다. Reading 같은 경우에는 오십이 문제, 실적으로는 육십오 분이고요. 총 다섯 개 지문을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항상 첫 번째 지문은 이렇게 문학이 나와요. 소설. 어떻게 보면 유학생들이 조금 껄끄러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어휘, 그리고 이제 감성적인 단어, 그리고 문화적인 익숙함이 없다면 풀 수 없는 부분이 많이 있고요. 우선 이게 난이도로 따지면 거의 두 번째로 어려운 지문이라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총 다섯 문제 중에서. 그래서 첫 번째 지문을 얼마나 슬기롭게 헤쳐나올 수 있을까? 거기가 이제 가장 중요한 열쇠인데 그거하고 그 다음 거 그걸 볼게요. 보통 두 번째 지문은 이제 사회학적으로 많이 나와요. 심리학이나 이제 이런 부분에서 많이 나오는데 항상 그 규칙은 일정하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지문만 이제 문학 지문이고 그 다음부터는 여러 부분이 나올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지문이 이 지문이에요. 한번 프롬프트를 같이 읽어보죠. The passage is adapted from Virginia Woolf. 굉장히 오래된 그런 사람이죠. Here she considered the situation women in English society. 핵심적인 부분이 이제 women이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게 사회학이에요. Social science. 제가 첫 번째 지문이 문학이었고 이 지문이 이제 사회학 또는 다른 말로서는 history 지문, 역사 지문이 될 수가 있는데 이 다섯 개 지문에서 이 두 지문이 가장 껄끄럽고 많이 이제 부담이 되는 지문이에요. 근데 제가 이 부분을 꼭 집어가지고 강조를 드린 말씀이 제가 여러 번 SAT 이제 에이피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웬만하면 학생들이 에이피를 하게 된다면 무리하더라도 십일 학년 때 에이피 English Language, 약자로 하면 에이피 Englang이라 그러죠. 에이피 English Language를 웬만하면 그 수업을 십일 학년 때 커리큘럼에 넣어라. 좀 당부 아닌 당부를 제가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 이유가 이 두 지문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보통 학생들이 이제 십일 학년 일 학기나 이 학기 때 에스에이티를 거의 이제 집중적으로 공부해가지고 시니어 되기 전에 시험이 끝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학생들의 부담이 되는 문학하고 social science, history 지문이랑 그리고 학교에서 하는 에이피 English Language 택하면서 나오는 지문하고 함께 병행을 하면서 공부를 하게 되면 굉장히 큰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오월 달에 이제 에이피 English Language를 도전하는 학생들이 말하는 게 가끔 이런 얘기를 해요. "선생님, 솔직히 에이피 Englang은 너무 어려워서 몇 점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공부하면서 느꼈던 게 확실히 SAT 지문이 좀 쉽게 느껴져요. 워낙 에이피 English Language 그 수업에서 제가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따로 에스에이티를 공부를 안 했는데 불구하고 SAT 지문을 보니까 이제 아까 그 social science하고 그 literature 지문에서 저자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논리를 설명하는지 제가 이제 다 이해가 되고 캐치가 됩니다 라고 이런 발언을 하는 학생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십 학년이나 이제 구 학년 학생들이 "선생님, 아직까지 literature하고 social science 저한테 많이 힘듭니다" 하고 하소연하는 학생이 있다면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십일 학년 때 에이피 English Lang을 더해가지고 그걸 함께 이제 공부를 하고 함께 병행을 하게 된다면 기대 이상으로 큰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다는 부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으로 들어가서 이제 말씀드리면 총 다섯 개의 지문이 있다면 첫 번째가 무조건 문학 지문이 나오고요. 그 다음부터는 좀 랜덤하게 나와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마지막 지문이 좀 더 어려운 과학 지문 그 부분이 나올 수가 있고 이 세 개 중에서는 실험 지문이 나와요. 그리고 이 두 개 중에서는 이제 social science가 나올 수가 있고요. 또 다른 과학 지문. 그래서 총 과학이나 이과에 관련된 지문이 세 개, 그리고 문과에 관련된 지문이 두 개가 나와가지고 이 대 삼 비율로 학생들한테 육십오 분 동안 오십이 문제, 한 지문당 평균 한 열 문제 정도를 푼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다시 첫 번째 테이블 넘어가가지고 제가 커브 보여드린 거 있었죠. 거기서 Reading 점수가 이제 굉장히 좋은 점수인 삼백칠십 점. 삼백칠십 점이라면 거의 great, 뭐 excellent, outstanding 이제 그런 형용사를 사용할 정도로 굉장히 기대 이상의 굉장히 고득점이라면 일반적으로 많은 학생들이 속해 있는 삼백사십 점 그 차이가 한 지문에서 이게 열 문제예요. 이 열 문제에서 하나 틀리냐? 그러면 outstanding 삼백칠십 점. 이 지문에서 실수를 하나 더 해가지고 두 개 틀리냐? 그러면 삼백사십 점이에요. 그 삼백사십 점은 말 그대로 it's good score, but it's not great. 왜냐면 아이비리그 코넬 대학교하고 많은 학교들이 요구하는 거는 최하로 요구하는 minimum 점수는 없지만 웬만하면 삼백오십 점은 받고 오렴. 이러고 과거에 몇 차례 그게 강조를 했던 사례가 있을 만큼 학생들한테는 삼백오십 점이 하나의 조금 마의 점수예요. 극복 못하는. 그래서 학생들한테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되도록 빨리 writing하고 수학을 한 여름에 잡아가지고 수학하고 writing 같은 경우에는 체계적으로 문제풀이 많이 해야 되고 실제로 특수학원 같은 거 보면 SAT Writing 했을 때 SAT Writing 지문뿐만 아니라 에이씨티라는 그 시험에 English passage가 있거든요. 그 섹션이요. 그것도 같이 병행해서 풀어요. SAT Reading 경우에는 English language하고 SAT 지문을 같이 병행해서 푸는 것처럼 writing에서도 단순하게 SAT 문제만 푸는 게 아니라 에스에이티에서 굉장히 흡사한 유사한 영역이 있는데 그 영역이 ACT English라고 거의 똑같아요. 그것까지 푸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 것만큼 좀 더 헌신적으로 이 두 영역을 풀고 난 다음에 마지막 남아있는 숙제 Reading에 집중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단기간 안에 정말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전공이랑 완전 판이하게 다른 길로 졸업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어? 그 원서 쓸 때 이거 쓰는 이 전공은 그럼 의미는 뭐예요? 의미 없어요. 이거는.